자, 삼 번입니다. 어, 가조건부터 먼저 볼게요. 일단 x의 영분의 x의 영을 집어넣어 보면 어, 분자가 분자가 에프 영 빼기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이 영이 돼야 됩니다. 영분의 영이어서. 그래서 에프 영이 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. 그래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 이 엑스 빼기 에프엑스가 육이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겠죠. 미분계수의 형태를 맞춰주기 위해서 x의 에프 이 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 빼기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영 이라는 식으로 좀 맞춰주면 이 부분은 이 에프 프라임 영 빼기 에프 프라임 영이 됩니다. 따라서 에프 프라임 영은 육이 되네요. 자, 지금 조건이 두 가지가 나왔어요. 에프 영이 영이고 에프 프라임 영은 육입니다. 나 조건을 볼게요. 나 조건은 에프엑스는 에프 프라임 엑스를 적분하면 될 텐데 이것이 x 플러스 이의 루트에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k입니다. 이것은 이 엑스 플러스 사로 일 차식을 맞춰주고 이렇게 고쳐준다면 실질적으로는 이분의 일 승만 적분을 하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이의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k의 이분의 삼 승 그리고 적분상수가 붙을 거예요. 자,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음, 에프 영은 영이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볼게요. 삼분의 일에 k의 이분의 삼 승 더하기 c는 영입니다. 에프 프라임 영이 육이어야 돼요. 그래서 에프 프라임 x 자리에 그대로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루트 k가 육이어야 돼요. 자, 따라서 k는 삼이고요. 여기에 삼을 집어넣으면 c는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. 즉, 음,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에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어, k가 삼이 아니고 구죠. 구. 에 이분의 삼 승 마이너스 구입니다. 어, 그래서 f의 마이너스 이의 값은 삼분의 일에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구에 이분의 삼 승 마이너스 구고요. 이거는 삼분의 일에 오 루트 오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. 어, k는 마, k가 구라고 했으니까요. k 곱하기 f의 마이너스 이는 구 곱하기 삼분의 일에 오 루트 오 마이너스 구가 되고요. 이것은 삼에 오 루트 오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죠.